예의주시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보고 있어야죠. 왔어요. 항상 패턴이 같아요. 이제 담배를 다 피고 혼자 들어갈 거예요. 완전 만취가 돼가지고 길거리에서 막 키스하고 막 바지에 손 넣고 난리가 난 거예요.
네.
와, 그거 찍으면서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한 사람이 다수인 이성을 만나는 경우, 여자친구 1번, 2번, 3번, 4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요즘 그리고 동호회 같은 것도 카카오톡 채팅방이나 사실 거기에 검색만 해도 수백 개가 나와요. 거기서도 외도 사건이 되게 많아요.
불륜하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어떻게 돼요?
20대부터 80대까지 있어요. 2080.
숙박업소 이런 데 말고도 이런 게 있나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혹시 어떤 현장을 지금 가고 계신 건가요?
오늘은 뭐 제가 주로 하는 외도 사건인데요. 지금 남편분이 외도를 하는 증거들이 포착이 돼서 증거 수집을 하러 현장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런 현장을 나와서는 잠복을 하시는 건가요?
네. 사건마다 뭐 미행을 하든 잠복을 하든 뭐 경우의 수가 많은데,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잠복을 하고 있다가 증거 수집을 하면 됩니다.
잠복이라고 하니까 직업적으로 뭐 형사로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는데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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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외도 증거 수집하고 있는 유아이 탐정 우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건은 어떤 이제 사건인지 조금.
네. 의뢰인은 여성분이시고 본인의 남편이 외도하는 증거를 포착을 했어요. 사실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된 다음에 반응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뭐 화를 내는 경우, 아니면 뭐 집을 나가는 경우, 아니면 뭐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 등등 많은데, 절대적으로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하는 경우들이 없어요. 확실한 증거를 들켰다 하더라도 무조건 이제 발뺌부터 하지 인정하고 사과하는 경우가 없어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증거를 잡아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저희 쪽으로 의뢰를 주셔서 현장에 투입을 하게 됐죠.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이 외도가 어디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둘이 직장 동료예요. 외부로 활동이 자유로운 직업을 갖고 있어서 근무 시간에 자꾸자꾸 나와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 둘만의 아지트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 아지트까지도 확인이 됐고, 각자의 집은 있지만 둘만의 아지트에서 시간을 보내더라고요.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하면서.
네.
그래서 계속적으로 증거 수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는 공권력이 없기 때문에 가서 사람을 잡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증거 수집만 해서 이 증거를 토대로 소송 진행을 할 때 증거로 사용이 되는 거죠.
공권력이 없다 보니까 직접 잡으시지는 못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의뢰인분께 전화나 뭐 연락을 드려서 그 현장에서 바로 걸린 뭐 이런 에피소드도 있어요.
있어요. 그게 어떤 경우냐면, 대개 당신 요즘 뭐 여자 생겼어?
네.
남자 만나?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하면, 실제로 그 배우자를 어떤 취급을 하냐면 정신병자 취급을 해요.
네.
아, 당신 미쳤어? 아, 당신은 의처증이야, 의부증이야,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 그런 식으로 몰아가다 보니까, 왜냐면 증거들은 너무나 차고 넘치는데 나를 정신병으로 몰아가네?
네. 네.
이 생각에 너무나 억울하신 거예요.
가스라이팅이네요.
그렇죠.
그러기에 반드시 현장 와서 결정적인 증거를 본인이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런 분들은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뭐 미행하고 지켜보다가 이제 숙박업소를 딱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는 것까지는 저희가 이제 증거 수집을 다 하고 이제 의뢰인한테 전화를 하죠. 지금 뭐 여기에 있는 어디 모텔인데 이쪽으로 얼른 오세요 해가지고 어쨌든 대실을 하든 숙박을 하든 한두 시간 만에 나오는 경우보다는 그 시간은 그래도 좀 채우고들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막 아주 멀리로 숙박업소를 다니는 사람들보다 그래도 근교로 다니는 사람들이 더 많고, 그러니까 이제 의뢰인이 빠르게 오시면 저희는 의뢰인들 정신교육부터 시켜요.
음. 어떤 식으로 시키나요?
왜냐면 그 현장을 내 배우자가 다른 이성과 숙박업소에서 나오는 장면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봤을 때는 사람이 진짜 눈깔 뒤집어지거든요.
네. 네. 아, 그쵸. 그 이성을 잃는다고 하는 거죠.
네, 막 피가 역류하고 그래요.
아.
아무리 내가 상상으로는 했지만 그걸 실제로 봤을 때는 또 달라질 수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러기에 돌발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근데 그 순간에 화가 난다고 막 때리든가 뭐 머리채를 잡는다든가 하면 결과적으로 오히려 더 많이 물어줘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네. 아, 불리해지는 말씀인 거죠.
네, 맞습니다. 외도는 외도고 어쨌든 때린 거는 폭행이니까 형사사건으로 들어가는 거고 합의는 봐야겠고 돈도 물어줘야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아.
그러기에 교육만 한 30분 이상을 딱 하고 절대 손으로 건들면 안 되고 뭐 이런 시늉도 해서는 안 되고 카메라 들고 동영상 켜고 직접적으로 찍으시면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안내를 해드리죠.
아.
근데 100이면 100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 외도를 하신 분이요?
네, 숙박업소에서 다른 이성과 함께 나오는 장면을 라이브로 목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인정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와. 의뢰가 들어오시는 비율이 뭐 아내분들이 많은가요? 아니면 남편분들이 더 많은가요?
5대5 정도 됩니다.
아, 정말요?
네, 왜냐면 남자가 나가서 만나는 상대 이성은 여자일 거잖아요.
어. 네.
남자끼리 만나는 경우는 좀 드물겠죠?
아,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느 쪽에서 먼저 눈치를 채냐, 그거에 따라서 남편분이 의뢰를 할 수도 있고.
아. 네. 보통 이 탐정 일을 하시면서 수입 같은 거는 어떻게 되실까요?
네. 수입은 저희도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일이 많으면 많이 벌고 일이 적으면 좀 적게 버는 상태인 거죠.
아, 그거에 따라 달라지는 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일이 이번 달에 좀 많으면 뭐 소고기도 사 먹고 하는 거고, 일이 좀 없으면 뭐 삼각김밥 사 먹고 하는 건데, 그냥 평균으로 봤을 때는 한 달에 한 1,000만 원 정도는 벌어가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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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게 건당 받으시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아.
사건당 가격인 거죠.
아, 일수에 상관이 없는 건가요?
일수에 따라 달라지겠죠?
아, 일수에 따라 달라지는.
네, 하루당 금액이 정해져 있고, 네, 네, 하루 투입해서 오늘 철수할 때까지의 금액인데 최소 기간은 3일이고, 그리고 3일인데 5일 하면 당연히 더 많이 들어가겠죠.
아, 하루당 정해져 있는 거예요? 네.
일수가 더 많아지니까 7일 하면 더 많아질 것이고, 이런 식으로 측정이 됩니다.
네.
탐정님이 의뢰 받으셨던 그런 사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이 집을 나갔는데 아내분 몰래 애를 데리고 갔어요.
네. 아내분 몰래 애를 데리고 집을 나가신 거예요?
집을 나갔어요. 애를 넘겨주지 않겠다라는 의사표명을 강하게 한 거죠.
아,
근데 아이는 어렸고 결과적으로 그 남편은 다른 여자와 놀러 다니면서 아이를 양육하지 않았어요. 아이는 이제 그 남편의 부모님들이 봐주고 있는 상태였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분도 한 2년 정도 걸렸는데 양육권 소송으로 결국엔 승소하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왔다 하고 연락 주셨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건 진행은 의뢰가 이제 메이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진행은 못했는데 진짠지 가짠지는 몰라요.
아, 음,
근데 저로서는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한테 상담하신 분은 여성분이고 아내분이고 자기 남편이랑 딸이 있어요.
네.
자영업을 하시는 분인데 어느 날은 좀 일찍 끝나가지고 집에 평소보단 좀 일찍 오게 됐는데 화장실이 너무 급하셨대요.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문을 좀 빠르게 빡빡 열고 확 들어갔는데 자기 딸 방에서 자기 남편이랑 홀딱 벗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남편분이 다른 외도자랑 딸 방에서, 아, 딸이랑요?
딸이랑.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정황들이 들켰다고 해요.
아, 이게 진짜 친딸인 거잖아요.
친딸이죠. 그래서 어느 날을 딸과 혹시나 이제 아빠한테 뭔가 뭐 협박을 당했다든지 이럴 수 있으니까 딸이랑 이야기를 했더니 그 딸의 반응이, 엄마가 그날 일찍 들어오지만 않았어도 아빠랑 나랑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엄마가 그날 일찍 와서 우리 뭐 관계가 다 무너졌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와, 네, 와,
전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이제 그분은 증거를 잡아서 이건 법적으로 뭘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세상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그분은.
아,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처벌을 받더라도 막 인터넷 사이트에 올리고 사람들이 진짜 전 국민이 다 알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싶어 하셨는데 그 이후로는 연락이 없으셨어요.
네, 네, 아,
정말로 뭐 다른 문제가 생기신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조차도 되게 충격이었어요.
네.
그리고 뭐 한 사람이 여러 다수인 이성을 만나는 경우, 1대1로 만나는 게 아니고 얘도 만나고 쟤도 만나고 쟤도 만나고 쟤도 만나고.
네, 1대 다로 만나는 거네요. 와,
근데 이런 사람들은 몇 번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생각보다 좀 있나 보네요, 그런 케이스가.
그러니까 한 명으로 만족을 못하는 거죠. 물론 배우자는 따로 있고 여자친구 1번, 2번, 3번, 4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나는 경우.
네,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저기 화성 가면 온천이 있어요.
네,
온천이 있고 그 주변으로 숙박업소들이 다 있는데, 거기를 이제 금요일날 A 여자를 데리고 갔어요.
네.
다음날 토요일날 집에 와서 B 여자를 태우고 다시 그 장소로 가요.
<laughs>
그리고 다음날 집에 왔다가 C 여자를 태우고 또 가요, 거기를.
와,
대단하다. 그런 식으로도 만나고
진짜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엄청 많네요.
많죠. 그리고 초등학교 때 헤어진 친구를 찾고 싶다부터 본인이 이제 가게를 하는데, 가게 앞에 이제 뭐 아침에 문을 여는데 매일 아침 똑같은 장소에다 개가 똥을 싼다고 그 개를 좀 잡아달라는 분들도 있고.
네. 아, 이게 불륜 사건이 많긴 하지만 다른 이제 그런 사건도 이제 황당한 사건들도 좀 있는 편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 딸 남자친구에 대해서 좀 뒷조사를 하고 싶다.
그런 분들도 계세요?
예. 그래서 왜냐면 결혼 전제로 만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왜냐면 자기 자식을 너무 사랑하는데 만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할 수 있겠죠.
네. 네.
실례지만 그 따님이 나이가 그러니까 초등학교 5학년인가 그러더라고요.
초등학교.
그리고 꼭 막 말도 안 되는 전화들은 새벽에 많이 와요.
네. 아, 그래요?
사람을 좀 죽여주세요.
아, 그래요? 살인 청부에 이런 의뢰도 오는 거예요?
전화가 와서 그런 얘기를 해요. 목소리도 딱 이렇게 약간 죽여주세요. 싫어요. 안 죽일래요. <laughs> 그러고 그냥 끊죠. 그런 거 안 해요. 안 죽여요. 다양해요. 네.
정말 다양하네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전화 한 번만 하고.
네.
죄송합니다. 지금 원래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사건만 진행을 하는데 지금 연락 오신 이 의뢰인분은 지금 저기 하남이에요.
경기도 하남시요?
예, 미사. 무조건 저한테 해야겠다고. 근데 저는 이제 여기 현장에 잡혀 있으니까 죄송하다, 안 될 것 같다 말씀드렸더니 그러면은 직원이라도 보내달라.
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안 들어가는 사건은 의뢰를 받지 않는다. 그래도 하겠다. 그래서 지금 직원들 둘을 보내놨어요. 처음이에요, 이렇게 제가 안 들어간 사건을 진행한다는 게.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뭐 업데이트된 그런 게 있나요? 계속 일단은 기다리시는 거.
여기는 회사 땡땡이 치고 오는 거다 보니까 오늘 올지 안 올지를 몰라요.
네.
그러니까 계속 대기. 그리고 지금까지 데이터상 오게 된다면 이제 12시 조금 넘어서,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12시 조금 넘어서 오든가 아니면 뭐 점심을 외부에서 먹고 오든가 이런 경우의 수가 있어서 왔어요.
저분들인가요?
네.
보통 이렇게 현장을 찍으면 바로 전달을 해드리셔야 되는 건가요?
제가 보내드릴 수 있을 때 보내드리면 되는데 너무나 기다리고 계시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빨리빨리 알려드리는 편이에요. 거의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리죠. 지금 답장이 왔어요. 너무 반갑다고. 다행이네요. 이렇게 반가울 수가요. 너무 좋네요.
오늘이 세 번째 오신 거라고 하셨나요?
여기요?
네. 탐정님 받고 처음?
8번?
아, 8번이에요?
네, 8번 중에 3회를 여기로 왔어요.
아, 4회예요.
오늘까지 하면 9번 중에 4회. 항상 패턴이 같아요.
아, 네.
이제 담배를 다 피고 저기 공동현관 비번을 누르고 혼자 들어갈 거예요.
이것도 저분들 치밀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그냥 흡연을 하고 들어가는 걸까요?
의뢰인의 남편분이 여기서 집이 멀어요. 멀어서 이 남자는 지금 되게 안정적인 상태일 거예요.
아, 절대 걸릴 리 없겠구나.
없다. 그래서 그렇게 막 뭔가 머리를 써서 하는 것 같진 않고, 이제 여기서부터 또 중요한 건 이들이 이 안에서 하는 어떠한 행위는 증거를 수집할 수가 없단 말이죠.
네. 네.
그러기에 이들이 아까까지만 해도 오기를 바랬었고, 이제부터는 이들이 이제 나와서 뭔가를 하길, 뭐 돌아다니면서 밥을 먹는다든가 뭐 술을 먹는다든가.
네. 아, 네.
왜냐면 결국에는 판사가 봤을 때는 여기 같이 왔네 끝이 아니고, 왔는데 나와서 뭣도 먹고 손도 잡고 왔다 갔다, 얘네가 이러네?
네. 네.
니네 안 되겠다, 오케이, 이렇게 되니까.
네. 그래도 오늘 아지트로 온 게 일단 탐정님 입장에서도 네, 그죠.
다행이에요. 엄청나게 반가워하셔서 다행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패턴이 어떻냐면, 지금 들어왔잖아요.
네. 네.
들어왔으면 종일 여기 있다가 잠시만요. 전화 한번 할게요. 네, 말씀하세요. 아, 그 사람 지금 30몇 년째 아내분이랑 애들을 때리고 있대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 맞아요. 335 모여서 뭐 다과도 먹고 한대요. 그 근처에서 볼일을 보고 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의뢰인이랑 통화를 하니까 만나는 여자가 몇 명 있다고 해요. 그 여자들이 차가 있어서 거기론가 어디론가 픽업을 왔을 수 있다. 네, 알겠습니다. 좀만 더 수고해 주십시오. 네.
직원분이세요?
아, 네네. 아, 양쪽으로 돌리니까 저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러면 들어가셨는데 나오는 거를 이제 잡으셔야 되니까 지금부터도 계속 예의주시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보고 있어야죠.
보통 그 불륜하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어떻게 돼요?
20대부터 80대까지 있어요.
20대부터 80대까지요?
네, 2080.
정말 다양하네요.
다양해요.
80대 분들도 계시다는 게 조금.
약을 드세요.
아, 약을요? 힘들이 이제 없으셔서 그런가요?
그렇죠.
이게 보통 이 불륜이라는 게 회사나 이런 뭐 같은 집단 내에서 많이 일어나는 편이죠.
그렇죠. 뭐 동호회, 직장, 뭐 지인, 무슨 모임 일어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남녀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아,
심지어는 같은 내 아이의 어린이집에 다른 학부형과 바람나는 경우도 있고요. 내 눈에 안 보일 뿐이지 그런 게 되게 많아요, 대한민국에.
네. 이게 그럼 보통 일주일에 한 의뢰가 몇 건 정도 들어오세요?
네. 한 달에 10건 이상 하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성수기, 비수기가 별로 없어요.
바람 불륜이라는 게
네. 봄에는 이제 꽃놀이 가고, 여름에는 바다 가고, 가을에도 단풍놀이 가고, 겨울에는 눈 보러 가고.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바람을 필 수 있지만 약간 조금 비수기, 그래도 좀 비수기다. 명절. 네.
어쩔 수 없이 가족
가족들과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명절 때는 조금, 예, 좀 비수기지 않을까.
온라인에서도 만나고 막 그런다고 들었거든요.
많아요. 그게 그러니까 요즘 그리고 동호회 같은 것도 카카오톡 채팅방이나 이런 걸로 많이 바뀌었잖아요. 뭐 밴드도 있고 뭐 카카오톡 오픈 채팅도 있고. 근데 사실 거기에 검색만 해도 내가 사는 지역이랑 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배드민턴을 치고 싶어. 그럼 뭐 서울 배드민턴 수백 개가 나와요. 거기서도 바람 많이 외도 사건이 되게 많아요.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그 우리나라 약간 이미지 안 좋은 동호회 자체가 뭐 등산, 뭐 수영, 배드민턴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네.
근데 진짜로 저기 뭐 저 십자수, 꽃꽂이 이런 데서도 바람은 다 펴요.
그게 네.
물론 정상적인 사람들이 더 많고요. 네.
약간 그러면 좀 바람을 의심해야 될 뭐 이런 행동들이 또 따로 있나요?
몇 가지 좀 드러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일단 핸드폰을 손에서 놓질 못해요. 원래대로라면 뭐 이렇게 뭐 탁자 위에 올려놓고 어디에 올려놓고 항상 벨소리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손에 꾹 쥐고 있고 뭐가 와서 봤는데 계속 뭐 진동이나 무음이고 패턴도 안 잠궈놨는데 잠겨 있고 뭐 이런 식이나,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외모에 신경을 좀 많이 씁니다.
네. 음.
뭐 평소에는 뭐 출근할 때 매번 똑같은 옷만 입고 다녔다고 치면은 뭐 자꾸자꾸 바뀌고 어느 날부터 보니까 남자든 여자든 못 보던 속옷이 막 생겼고 좀 야한 것 같고 뭐 이런 경우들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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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귀가 시간이 좀 늦어지는 패턴들이 좀 많아요. 아무래도 바깥에서 해야 될 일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귀가 시간이 좀 늦어지기도 하고.
숙박업소 이런 데 말고도 이런 게 있나요?
차 기가 막힙니다.
아, 네. 사람들 없는 드문 이런 주차장 같은 데 가나요?
그게 대부분은 내가 차 안에서 이성과 어떠한 뭔가를 뭐 서로 뭔가 뭐 확인하는 이런 것들을 한다고 치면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사람이 없는 한적한 어두운 약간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네.
근데 그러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사람이 많은
아, 왜 그렇죠?
그 사람들의 약간 취향인 것 같아요.
아,
정말로 치밀한 사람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A 장소에서 만나요.
네.
근데 여기까지 각자 따로 와요. 각자의 집에서 따로 와서 어느 한 공간에서 만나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헤어져요.
아, 의심받을 행동을 아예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장소에서 만나요. 와, 진짜 치밀하다.
아,
그리고 밥을 먹으러 가도 한 사람은 왼쪽, 한 사람은 오른쪽으로 가서 알아서 그 식당을 찾아가서 만나요.
네.
오, 치밀한데?
와, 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거 어떻게 잡냐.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 술이 문제라고. <laughs> 그날 식당을 가가지고 술을 먹고 2차 갔다가 3차까지 그렇게 술을 먹었어요.
아,
완전 만취가 돼가지고 길거리에서 막 키스하고 막 바지에 손 넣고 난리가 난 거예요.
네.
그거 싹 다 찍어가지고.
아니, 그분들 입장에서는 정신 멀쩡할 때는 그렇게 치밀하게 하다가 고삐가 풀려버렸네요.
맞아요. 키스하다가 둘이 같이 막 넘어지고, 넘어졌으면 일어나야 되잖아요.
아, 네.
누워서도 계속 길거리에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와, 그거 찍으면서 나이스 나이스.
<laughs> 그러네. 완전 횡재 아닌가요?
예, 거의 뭐 주운 거죠, 뭐 이 정도면.
한치 앞을 모르는 그거네요.
몰라요. 네.
뒤에 보니까 과자나.
아, 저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 게, 이런 도심은 괜찮아요.
네. 네.
도심은 사실 전화 한 통만 해도 밥을 갖다 줄 수 있잖아요.
네.
좀 외진 데가 있어요. 주변에 편의점조차 없는 아주 외진 곳.
아, 네.
진짜로 막 배가 고프면 당 떨어져가지고.
네.
그래서 저런 거라도 먹으면서 버티는 거죠.
음, 그쵸. 이게 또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네, 그런 힘든 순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배치를 해놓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애들이 되게 좋아해요.
아, 과자가 있으니까요.
아빠 차에는 먹을 게 많다고.
마음대로 화장실이나 식사 같은 것도 뭐 평소 같으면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조금 그런 게 좀 힘드시지 않으세요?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이걸 직업으로 선택을 했고, 어쨌든 의뢰인들은 지금 이 한순간에 정말 많은 걸 걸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이 신경을 쓸 수밖에 없죠.
이게 이제 탐 정리를 하신다고 하셨을 때 좀 주변 분들의 뭐 안 좋은 시선이나 이런 건 없으실까요?
네. 제 주변 지인들은 다 모두 잘할 것 같다고 응원을 많이 해줬고,
아. 탐정님이 생각하셨을 때 이 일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장점은 일단 활동적이다. 그리고 뭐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그만큼의 스릴도 있다. 보람도 있다.
결국에는 탐정님에게 잘 맞는 그거다 보니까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맞아요. 네. 막 일 배우러 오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아, 그래요?
이렇게 영상 올라가면 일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교육 사업도 준비 중에 있거든요. 막상 겉모습만 보고 와보시고 안 맞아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꽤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뭔가 막 되게 재밌고 이런 것만 상상을 하시다가 현장에서는 사실 거의 80% 90% 이상이 대기 상태다 보니까 그런 것도 지겨워서 못하는 분들도 있고, 어느 순간에는 좀 긴박한 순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또 못 이기시는 분들도 있고,
음. 탐정이란 일은 어떤 의미일까요?
국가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원래 예전 같았으면은 공권력의 도움을 받아서 내 배우자의 외도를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외도를 한다고 치면 사실 그 어느 누구한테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 내 배우자가 지금 당장에 다른 이성과 숙박업소를 들어가는 걸 내 눈으로 목격을 하고 경찰에 신고를 해도 경찰에선 도와줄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도움을 받을 데가 없는 거죠. 이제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도움을 받을 수 없는데 민간 탐정이란 사람이 내 대신에 증거를 수집해 준다. 사기치고 등쳐먹지만 않으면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좋은 직업인 것 같습니다.
이 일이 오래 하실 수 있는 직업인 것 같거든요.
그것도 되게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 정년이 없어요. 뭐 일반 회사들은 50대, 많아봐야 60대 되면 정년퇴직을 하고 결국에는 자리를 뺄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저는 그 나이가 되더라도 제 팔다리 무사하고 걸어다닐 수 있고 운전할 수 있으면 사실 일은 계속 할 수 있으니까요.